얼굴이 화끈거리고 땀이 나면서 우울감과 불면증에 시달리는 여성분이라면 갱년기 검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런 증상이 길게는 10년 넘게 이어지기도 해서 갱년기 치료는 사치가 아니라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건강365에서 자세한 내용 짚어봅니다.
중년 여성 대부분은 갱년기 증상이 있으면 치료받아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반면 실제로 의사와 상담한 적이 있다는 여성은 그 절반에 못 미쳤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좋은 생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시험 기간 때 시험 공부를 하지 않고 시험을 칠 수는 있지만 결과는 좋지 않습니다. 그것처럼 첫 번째, 저희 생식 호르몬이 몸에서 줄어들 때 전신에 영향을 미치고 그게 빠르게 노화되는 쪽으로 갑니다. 둘째는 저희는 오래 살게 됩니다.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면 홍조와 식은땀, 수면장애와 탈모, 골다공증은 갱년기 단골 증상입니다. 최근 연구를 보면 폐경 후 여성이 심혈관 질환으로 숨지는 사례가 암으로 인한 사망보다 2배 가까이 많았습니다.
저희가 운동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이미 그분이 골절이 있거나 어디 근육인대 문제가 있다면 그 운동이 아무리 좋아도 시작을 당장 하면 안 됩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몸에 좋으시라고 처방을 드리는 치료들인데 그게 몸에 이미 나쁠 수 있는 요소가 없는지는 확인을 하고 치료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갱년기 증상과 기간은 개인마다 차이가 큽니다. 길게는 폐경 전후 5년씩 10년이나 이어질 수 있는데요. 전문의들은 갱년기가 시작되고 늦어도 5년 안에 치료를 시작하라고 권고합니다.
환자분한테 맞는지 이제 어떤지 이렇게 경과도 같이 보는 그런 맞춤 치료가 갱년기 치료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치료 기간은 예전에는 60대쯤이 되면 치료를 중단하는 쪽이 많았지만 현재는 몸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는 노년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치료를 중단하는 시기는 주치의와 상의해서 정하시면 됩니다.
여성 호르몬제 치료 부작용이 자주 언급되면서 병원 방문을 꺼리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일부 경우를 제외하곤 치료를 했을 때 얻는 이득이 훨씬 더 큽니다.
대부분의 호르몬 치료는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득보다는 실이 훨씬 큽니다. 그리고 요새는 여러 가지 다양한 호르몬 치료 방법이 나왔기 때문에 주치의와 상의해서 본인이 원하시는 방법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여성의 기대 수명은 86세입니다. 갱년기는 제2의 인생을 준비하는 기간인 셈인데요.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노년기 삶의 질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건강365였습니다.